덜 쓰게 되면서 좀 나가리가 됐어요. 자, 안녕 친구들. 예, 저는 이제 더끌림 미술학원 예비반 선생님을 맡고 있는 오원석 선생님입니다. 그냥 편하게 원석쌤이라고 불러주면 됩니다. 자, 일단 내가 이걸 먼저 보여줄 게 있어요. 손에서 지금 보여지는 이 재료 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붓이죠. 사선붓, 평붓, 둥근붓, 그리고 요 요상하게 뾰족하게 생긴 요 희한한 붓, 요렇게 총 네 가지의 붓을 들고 왔어요. 제가 이 붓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거든요. 자, 일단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죠, 붓. 붓을 어떻게 잘 쓰냐에 따라서 그림이 망작이 될 수 있고 정말 멋있는 그림이 될 수 있어요. 일단 둥근 붓부터 먼저 소개를 할게요. 얘는 이제 점점점 잘 안 쓰는 붓이기도 해요. 예전에는 둥근 붓 갖고 화려한 것들 막 하고 갈필 뭐 이런 것도 다 했었어요. 했는데 덜 쓰게 되면서 나가리가 됐어요. 자, 그리고 이 평붓은 우리가 주로 큰 면적을 칠할 때 많이 쓰는 붓이에요. 사이즈별로 크게 칠하고 작게 칠하고 좀 더 작게 칠할 거는 더 작은 걸로 칠해줘야 되는데, 평붓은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넓적하게 선이 잘 나오죠. 물 조절하기도 사실 평붓이 조금 더 수월하긴 해요. 평붓은 각도에 따라서 이 누르는 게 내 눈에 보이거든요. 조절하는 것도 쉽고 내가 어느 순간에 붓을 끄다가 떼야 되는 것도 타이밍을 알 수 있어요. 평붓은 주로 이런 식으로 큰 면이나 뭔가 널판지 같은 그런 면적에다가 깔끔하게 칠할 때는 평붓이 사실 좋습니다. 그리고 붓을 돌리게 되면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쓸 수 있는 어떤 각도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썼던 거는 그냥 이렇게 넓적한 부분 쓴 거고, 제가 이제 붓을 이렇게 돌리면은 슬림해지죠. 슬림한 걸 할 때는 좀 많이 세워줘야 돼요. 세워서 칠하는데 어라? 삐뚤삐뚤하게 나오죠. 근데 이, 이거는 붓을 잘못 잡은 거예요. 날카롭게 칠할 때는 좀 더 각을 딱 세워주신 다음에 고정시켜 줘야 돼요, 이 상태에서. 그리고 절대 절대 손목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도 같이 움직여 주셔야 돼요. 팔이랑 손목이 하나가 되게. 이 상태에서 너무 붙여서 쓰시는 것보다는 살짝 띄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 이 정도면 되겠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쫙 이러면 날카롭게 얇은 선이 나옵니다. 절대적으로 손가락에다가 힘을 많이 주지 마세요. 마치 내 마음이 갈팡질팡하듯이 그런 식으로 삐뚤삐뚤해지니까는 붓을 항상 각지게 딱 잡아가지고. 자, 둥근 붓을 요즘에 잘 안 쓴다고 했잖아요. 사실상 이게 분야에 따라서 회화에서는 사실상 둥근 붓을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는 이제 둥근 붓을 좀 적게 쓴다, 그 말이고요. 평붓 같은 경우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면처럼 나오려면은 붓과 종이가 정확하게 이 면이 다 맞게 딱 붙여서 이런 식으로 칠해줘야지 이런 깔끔한 면이 나와요. 근데 이 면이 살짝 들린다든지 아니면은 각도가 어중간하게 애매한 상황으로 해서 선을 긋게 되면은 어떻게 나느냐, 보이시죠? 차이점이 꾸불꾸불한 선의 느낌이죠. 뭔가 나는 깔끔한 터치를 원한다 그러면은 정확하게 붓과 종이가 딱 구십 도로 딱 맞아서 빈틈 하나 없이 이 상태에서 쭉 그어 주셔야지 예쁜 선이 나옵니다. 근데 둥근 붓의 장점과 이 평붓의 장점을 합친 게 있어요. 사선붓. 이 둘의 장점을 붙인 게 사선붓인데, 우리가 둥근 붓을 쓸 때 필압에 따라서 내가 강약을 힘을 주는 만큼 얘 선은 달라집니다. 내가 만약에 힘을 좀 덜 줬다, 적당하게 손목이랑 팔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사선을 그었을 때 얇은 선도 나오고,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좀 더 굵기에 대한 변화를 줄 수 있게 조절이 가능해요. 좀 더 자유로운 표현을 할 때 둥근 붓을 많이 씁니다. 둥근 붓을 쓸 때는 항상 요거 누르는 힘 조절로 해서 변화를 주실 수 있다는 거. 얘네 둘이가 섞은 게 아까 사선붓이라고 했는데, 이 사선붓도 요런 힘 조절로 했을 때, 필압으로 했을 때 나온 둥근 붓처럼 표현의 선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가늘게 갔다가 힘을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누르세요. 눌러주고 다시 들고 누르고 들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어떤 외곽을 정리할 때 강약 조절로 해서, 외곽이라 해도 내가 힘을 줘야 될 부분이 있고 힘을 뺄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을 표현할 때는 요게 아주 좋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전에 평붓처럼 종이와 붓을 완전히 밀착시켜서 칠하게 되면은 이런 식의 평붓의 역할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이렇게 터치를 하고 있는데 이거 겹치는 거, 이거 겹치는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요거는 어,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당연히 붓을 끄면은 중첩이 됐을 경우 붓자국이 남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부드럽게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올리시면 돼요. 붓이 지나간 자리에 중앙 지점으로 해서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은 앞전보다 좀 더 부드러운 붓터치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를 곡선으로 해서 터치를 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둥근 붓도 곡선을 쓰면은 둥근붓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연필 쓰는 거나 볼펜 쓰는 거나 똑같아요. 그리고 싶은 선의 느낌을 다 표현이 가능합니다. 사선붓도 보시면은 되죠? 둥근 붓을 자세히 보시면은 끝부분이 되게 뾰족해요. 사선붓도 마찬가지로 끝부분이 되게 뾰족합니다. 손가락 각도와 누르는 힘으로 해서 좀 더 날렵하게 쓰고 싶을 때는 당연히 좀 들어서 쓰면 되고, 좀 더 두껍게 쓰고 싶다 그러면 선을 눌러서 쓰면 됩니다. 사선붓 요 하나 갖고 한꺼번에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을 가진 게 사선붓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하는 학생들은 항상 이 붓을 손에 달고 삽니다. 크기에 따라서 이제 종류별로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십 호, 구 호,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름 모르겠네요. 제가 이름 안 봤어요. 종류가 다양하면서 그 종류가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붓의 면적 크기는 커지고요. 숫자가 낮을수록 붓은 작아집니다. 얘는 화이트를 찍을 때 좀 더 세밀하게 찍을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서 최적화되어 있는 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큰 부분에다가 이렇게 면적 칠해져 있는 부분에다 제가 화이트를 한번 찍어 볼 건데, 나중에 이 세 개로 화이트 찍는 것도 제가 보여줄 거예요. 여기서 제가 하나 추가적으로 또 설명을 하나 해줄게요. 우리가 팔레트를 쓰다 보면은 내가 지금 물이 많은지 물이 적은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물감을 쓰기 전에 내가 물감을 이렇게 붓에다 골고루 묻힐 때 요 부분, 요 부분이 빨리 이런 식으로 변화가 일어나 있는지 아니면 천천히 일어나는지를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붓에다가 골고루 묻힌다고 했을 때 떼게 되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변화가 일어나죠. 요거는 지금 현재 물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살짝 끝부분을 이런 식으로 물을 걸러내주세요. 보세요. 지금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나오잖아요. 많다는 거예요. 근접해서 가까이 적정량을 쓰고 있다 그러면은 그 변화가 되게 더디게 천천히 천천히 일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앞전의 속도와 지금의 속도는 차이가 있어요. 내가 엄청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화이트를 한번 찍어 볼 건데, 자, 일단 작은 것부터. 와 이리 안 찍히노? 자, 작은 것부터 찍은다 했는데 갑자기 지금 물똥이 떨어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끝부분에서 요 안에 있는 물이 밑으로 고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걸레에다가 살짝 눌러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화이트가 이렇게 작은 것부터 해서 점점점 크게 찍을 수 있다는 거. 화이트를 좀 더 샤프하게 되게 날카롭게 찍고 싶다 그럴 때는 허공에다가 한번 대략적인 위치를 한번 잡아야 돼요. 안 잡고 그냥 들어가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 보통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요런 식으로 요 부분만 납작하고 끝에는 이런 식으로 날카롭게 풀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자, 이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공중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만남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쫙 날카롭게 되고 되게 날렵한 화이트가 찍어졌죠. 이런 식으로 허공에다가 한번 왔다리 갔다리 뉘앙스를 내면서 점점점 그림에 다가가야 돼요. 그리고 재질에 맞춰서 화이트를 찍는 경우 중에 털기, 뿌리기 이런 것들도 화이트를 찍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는 물을 좀 많이 흡수한 상태에서 되네요. 까딱까딱까딱 치기만 해도 화이트가 잘 뿌려진다는 점, 요게 좋은 것 같아요. 사선붓으로 화이트를 찍을 때는 너무 큰 붓을 찍지 마세요. 왜냐면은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화이트를 찍는 그 면적도 좀 넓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작은 걸로 바꿔주세요. 저는 주로 사선붓을 삼 호나 사 호로 써서 화이트를 찍는 경우가 많아요. 날카롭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세워서, 절대 이렇게 해서 화이트 찍으시면 안 돼요. 왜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두껍게 나와요. 내가 넓게 찍을 땐 당연히 이렇게 찍으면 되지만은 내가 필요에 따라서 가늘게 찍을 때는 세워주세요. 이렇게 잘 나오죠? 붓을 돌려서 내가 누르는 힘의 강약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화이트를 찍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둥근붓, 얘는 사선붓과 좀 다르게 돌려도 그 모양이 그 모양이고 돌려도 그 모양이 그 모양. 둥근붓은 요거 돌리는 게 아니라 각도 누르는 거로 해서 붓의 어떤 선의 굵기 변화를 나타내주고, 사선붓은 돌려서 내가 종이와 정확하게 딱 닿게 했을 때는 당연히 넓게 나오고, 여기에다가 좀 더 날렵한 선을 쓰고 싶을 때는 이 상태에서 붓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리기만 하면은 넓은 선과 가느다란 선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한테 내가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사실상 이거는 보여주기식이지 응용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는 점은 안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응용을 해서 서로의 붓을 어떤 식으로 다루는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